인사이트 김민수 기자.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삼월 A매치 상대가 북아일랜드로 확정됐다. 십칠일 대한축구협회는 오는 삼월 이십사일 밤 십일 시 한국시간 북아일랜드 대표팀과 친선평가전을 갖는다고 발표했다. 대결이 펼쳐질 경기장은 북아일랜드 수도 벨파스트에 있는 윈저파크 경기장이다. 대표팀은 북아일랜드와 경기를 치른 뒤 폴란드로 이동해 한국 시간으로 삼월 이십팔일 오전 폴란드와 대결한다. 북아일랜드의 FIFA 랭킹은 이십사 위로 육십 위인 한국보다 삼십육 계단 높다. 러시아 월드컵 유럽 예선 C조에서 육 승 일 무 삼 패로 독일의 벽은 넘지 못했으나 강호 체코와 노르웨이 등을 제치고 이 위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강팀이다. 하지만 스위스와의 플레이오프에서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결국 월드컵 본선에는 오르지 못했다. 북아일랜드는 이천십이 년부터 마이클 오닐 감독 지휘로 강한 조직력과 끈끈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또한 힘과 높이를 앞세운 전형적인 유럽 축구를 구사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대표팀이 월드컵에서 상대할 스웨덴, 독일전을 대비한 좋은 스파링 파트너가 될 것으로 보인다. 주요 선수로는 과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박지성과 함께 활약했던 조니 에반스, 베테랑 미드필더 크리스 브런트 이상 웨스트 브롬위치, 사우샘프턴에서 활약 중인 스티븐 데이비스 등이 있다. 한편 북아일랜드와의 A매치는 이번이 처음이며 연령별 대표팀 간 경기 역시 한 번도 없었다. 그동안 대표팀이 영국에서 중립경기 형태로 다른 나라와 친선 경기를 치른 적은 있으나 어웨이 방식으로 해당국 대표팀과 A매치를 갖는 것은 최초다. 축구대표팀 일월 평가전 상대는 최약체 몰도바, 자메이카, 라트비아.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의 일월 평가전 상대가 몰도바, 자메이카, 라트비아로 정해졌다. 축구 전문가 한국은 월드컵 꼴찌로 탈락, 일본은 일 위로 십육 강 진출. 일본의 한 축구 전문가가 한국 축구대표팀을 러시아 월드컵 최하위 전력으로 평가했다. 그러면서 일본은 조별 리그에서 일 위를 거둘 것을 자신했다. 김민수 기자.